2만 톤에 달하는 러시아의 핵잠수함이 쥐도 새도 모르게 바다로 수장된 사건, 쿠르스크함 침몰 사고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우리나라 해군이 보유하고 있는 가장 큰 군함이 뭘까요? 바로 독도급 강습 상륙함인데요. 일반적으로 탑승하는 승조원이 300명이 넘고 상륙작전 시에는 전차 6대와 상륙 돌격 장갑차 7대, 그리고 700명이 넘는 해병대원을 탑승시킬 수 있죠. 이런 독도함은 만재 배수량이 18,800톤에 달합니다. 만약에 그럴 일은 결코 없겠지만 독도함이 침몰한다면 엄청나게 큰 충격일 텐데요. 그런데 이 독도함만한 잠수함이 한순간에 침몰한 사건이 러시아에 있었습니다. 과거 냉전 당시 미국의 엄청난 항공모함 전단에 맞서기 위해 소련은 핵추진 잠수함을 대거 개발했는데요. 소련 해군, 아니 소련 그 자체의 자존심으로 군림한 잠수함 전대는 바다에서 미 해군을 끊임없이 긴장하게 만들었죠. 그러나 공산당의 비호 속에서 많은 재정적, 정책적 지원을 받으며 성장한 소련 해군의 화려해 보이는 겉보기와는 달리 내부의 문제는 엄청났습니다. 미국은 영국과 함께 잠수함을 개발하고 운용하며 많은 노하우를 쌓아 기술적 문제를 최소화했지만 이에 비해 소련은 혼자서 모든 기술을 개발해야 했기에 비교적으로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했죠. 소련 시절에만 침몰한 잠수함만 4척이며 알려지지 않은 방사능 유출 및 화재 사고는 셀 수도 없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정보 차단력 하나는 세계 원탑이던 소련은 겉보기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 세계 2위의 대양 해군을 이룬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소련 해군의 영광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1992년 소비에트 연방이 해체되며 소련 해군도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러시아 해군이 소련 해군의 전력들을 이어받았지만 월급마저 줄 수 없을 정도로 경제적으로 망가진 상황이었죠. 전 세계를 긴장하게 만들었던 주인공인 소련 핵 잠수함들도 항구에 방치되는 신세가 되어버리는데요. 원래 핵 잠수함들은 정해진 주기마다 정기적으로 정비를 해주고 핵 연료봉도 교체해줘야 하며 내부 설비를 닦고 기름치고 조여야 하는데 당시 소련 경제력으로는 정비는커녕 승조원 월급도 못 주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잠수함 승조원들은 다른 부대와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많은 고강도의 훈련이 필요하지만 가장 기초적인 안전교육마저 이뤄지지 않았죠. 결국 이런 노후화 문제와 교육훈련의 부재는 초대형 사건으로 이어지는데요. 새천년이 열린 지 얼마 되지 않은 2000년 8월 12일 토요일, 러시아의 북서쪽 무르만스크주에 있는 해군기지에서 러시아 해군 북방함대 소속 수상함 30척 그리고 잠수함 3척이 바렌츠해로 출항합니다. 소련이 해체된 지 10년도 되지 않아 아직까지 재정난으로 허덕이던 시기였지만 러시아 해군이 죽지 않았다고 아우성치듯 대규모 해상훈련 썸머엑스를 무리하게 감행하는데요. K-141 쿠르스크 핵추진 잠수함도 주전력으로서 참가하게 됩니다. 1992년 건조된 이 쿠르스크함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순항미사일 탑재 핵추진 잠수함인 오스카급의 11번함으로 최대 배수량 19,400톤에 달하며 P-700 그라니트 대함미사일을 24발이나 탑재할 수 있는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잠수함이었죠. 이 쿠르스크함의 훈련 목표는 러시아 해군 북방함대의 기함이던 키로프급 순양함 표트르 벨리키함을 향해 탄두가 없는 가짜 모의 어뢰 두 발을 발사하는 것이었는데요. 훈련이 시작되고 오전 8시 51분 쿠르스크에게 어뢰를 발사하라는 명령이 하달됩니다. 2시간 30분가량 뒤인 11시 29분 첫 번째 모의 어뢰를 장전하고 정해진 시간에 어뢰를 발사하는 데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2분 뒤 11시 31분 두 번째 어뢰를 장전하는데요. 그런데 이때 쿠르스크함의 앞부분에서 엄청난 폭발이 일어납니다. 이 폭발로 인한 진동은 함께 훈련 중이던 군함은 물론이고 바닷속에서는 소리 진동이 빠른 특성으로 인해 온 사방팔방으로 뻗어나가는데요. 러시아 옆나라인 노르웨이 지진연구소와 심지어 미국의 알래스카에서도 리히터 규모 4.2 수준의 진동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2에서 3톤의 폭탄이 터진 정도의 진동인데요. 폭발 진동을 느낀 배들이 급하게 이 사실을 함대 본부로 보고했지만 상부에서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넘어가 버렸죠. 하지만 그날 저녁 함대 사령부는 쿠르스크함에게 보고는 받아야 하기에 통신을 시도했지만 차가운 바닷속의 쿠르스크함은 침묵을 유지할 뿐이었습니다. 그제서야 사령관은 쿠르스크함을 찾으라고 명령하는데요. 사고 발생 9시간이 지나서야 북방함대 전체의 비상사태가 내려지고 실시 중이던 모든 훈련을 중단합니다. 모든 함정들이 쿠르스크함을 찾는 데에 동원되었지만 쿠르스크함의 그림자조차 찾을 수 없었죠. 이렇게 무의미한 시간이 지나가고 다음 날인 13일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그 사이 훈련을 나간 쿠르스크함의 가족들 사이에서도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하죠. 러시아 해군 측에서도 가족들을 진정시키고자 통신에 가벼운 이상이 있었고 별일 아니라고 얼버무렸지만 당연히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쿠르스크함이 서방국의 핵 잠수함과 부딪혀 침몰했다는 헛소리까지 내놓는데요. 서방국의 잠수함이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 실제로 미국과 영국의 핵 잠수함이 러시아의 훈련을 염탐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미국과 영국도 쿠르스크함이 침몰했다는 사실을 인지했죠. 또 미국과 영국은 잠수함이 침몰한다면 승조원이 무사히 살아 돌아올 가능성은 너무나도 희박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이에 미국과 영국은 구조를 지원해주겠다고 러시아에 전하지만 러시아는 모든 외국의 지원을 거부하고는 문제없이 구조 작업이 진행 중이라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이 시간에도 쿠르스크함의 상황은 말 그대로 아비규환이었죠. 이런 러시아의 부실 대응으로 인해 승조원들을 살릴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어버리는데요. 이렇게 무능하고 무책임한 러시아 지휘부와는 달리 러시아 해군 실무병들은 쿠르스크함을 구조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사고 다음 날인 13일 일요일 아침 침몰한 쿠르스크함을 발견하고 심해 잠수 구조정을 바닷속으로 내려보내 쿠르스크함과 도킹해 생존자들을 구출하려 했는데요. 하지만 심해 잠수 구조정의 배터리가 노후화되어 너무 빨리 닳아버렸고 이를 재충전하는 데에만 월요일 하루를 그냥 날려버리죠. 이후 화요일, 수요일에도 구조작업에 착수했으나 날씨가 너무 나빠 도킹은 번번이 실패합니다. 결국 러시아 혼자만의 힘으로 승조원들을 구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판단하는데요. 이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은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쿠르스크함이 어두운 바다로 가라앉은 지 5일이 지난 17일이 되어서야 외국의 구조 지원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이에 영국과 노르웨이에서 잠수구조팀을 급파하고 20일 노르웨이 팀에서 쿠르스크함의 선체에 구멍을 뚫는 데에 성공하죠. 하지만 러시아 측에서는 오직 러시아 잠수사만이 쿠르스크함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못 박아버리는데요. 이에 러시아 잠수사들이 침몰한 쿠르스크함으로 들어가 기밀 문서들을 모두 수거하고 차갑게 식은 12명의 장병과 함께 돌아옵니다. 그리고 내부의 생존자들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확인했죠.
결국 21일 북방함대 사령관 포포프 제독은 모든 승조원이 사망했다고 공식 발표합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난 2001년 러시아 정부는 네덜란드 인양 전문회사와 계약해 드디어 해저에 쿠르스크함을 인양하는데요. 하지만 어뢰의 폭발로 인해 침몰했기에 함부로 꺼내다가는 어뢰가 폭발할 가능성이 있어 먼저 어뢰 발사관과 무기 저장고가 위치한 선수 부분을 절단한 뒤에 잠수함을 통째로 들어 올리게 되죠. 그리고 쿠르스크함과 함께 그날의 진실도 수면 위로 올라옵니다. 그렇게 인양된 선체 안에는 94명의 수병들이 발견되어 신원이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중 3명은 폭발 이후 화재로 인한 훼손이 너무나도 심한 나머지 누구인지조차 알아볼 수가 없었죠. 그리고 정확한 침몰 원인은 보수가 잘 되지 않은 어뢰를 훈련을 제대로 받지 못해 숙달되지 않은 상태의 승조원이 관리가 부실한 어뢰를 조작하다 폭발 사고를 일으킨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당시 쿠르스크함에 탑재된 어뢰는 65시 키트라는 열추진 어뢰를 사용했는데요. 이 어뢰에는 물에 크게 반응하는 과산화수소가 들어가는데 보수도 잘 되지 않은 잠수함 어뢰 발사관에 장전하는 순간 어뢰의 일부 부위가 부서져 과산화수소가 누출되었고 어뢰 발사관은 가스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리고 발사를 위해 등유를 넣는 순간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 폭발로 어뢰 발사실뿐만 아니라 통제실까지도 날아가 버려 잠수함을 통제할 함장과 장교들이 사라져버리는데요. 원래 잠수함과 수상함들은 긴급 상황을 대비해 배 안에 물이 들어오더라도 각 구역은 수밀문을 닫아서 외부와 완전히 차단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옆방에 불이 나더라도 불이 번지거나 연기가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죠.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하여 지휘부가 생존했다면 긴급히 물 밖으로 부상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쿠르스크함의 격실 차단은 설계부터가 잘못되어 제 역할을 하지 못했죠. 이렇게 엄청난 폭발로 인해 엄청난 물이 유입되고 전격실에 물이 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잠수함은 가라앉기 시작하죠. 만약 잠수함이 견딜 수 있는 최대 수압을 넘길 만큼 깊은 바다로 내려가 버린다면 잠수함은 다 먹은 콜라캔 마냥 찌그러져 결국은 박살나버릴 텐데요. 불행 중 다행인지 쿠르스크함이 사고를 당한 해역은 수심이 108m로 쿠르스크함이 견딜 수 있는 최대 수심인 800m보다는 훨씬 얕은 해역이었기에 가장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었죠. 이렇게 해서 순식간에 폭발로 인해 131명의 승조원 중 118명은 순직했지만 가장 뒷부분으로 급하게 피신해 살아남은 23명의 생존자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생존한 이들은 매시간 정각마다 선체를 두들겨 소리를 내 살아있다는 신호를 보내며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이 소리는 당연히 러시아군도 들었고 구조를 시도했지만 결론적으로는 이들을 구출해내는 데에는 실패하죠. 결국 이들도 그리 오래 생존하지는 못합니다. 마지막 격실의 생존자들을 부검한 결과 그들은 8시간가량 생존해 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그런데 격실마다 있는 생존 도구들로 최대한 버틴다면 일주일까지도 생존할 수도 있었을 텐데 왜 그들은 생존하지 못한 것일까요? 생존자들은 배기구를 통해 계속 들어오는 이산화탄소에 그대로 노출되었는데 만약 이산화탄소가 격실에 가득 차게 된다면 그들은 질식사할 것이 뻔했죠. 그래서 생존자들은 이산화탄소를 제거할 수 있는 카트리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카트리지는 물과 닿으면 화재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승조원의 한 명이 카트리지를 사용하다 물이 흥건한 바닥에 떨어뜨려 버렸고 그대로 화재가 발생해 모두가 전원 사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쿠르스크함의 비극에 대해서 알게 된 러시아 국민들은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이후 쿠르스크함의 잘린 어뢰 저장고 등 앞부분은 2002년 러시아 해군에 의해 수중 폭파되는데요. 이로써 쿠르스크함 침몰 사건이 완전히 종료됩니다. 마지막으로 격실에서 주검으로 발견된 기관장 드미트리 콜레스니코프 대위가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칠흑 속에서 결혼한 지 겨우 4개월 된 그의 아내에게 쓴 편지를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올가 사랑하오. 너무 걱정하지 마시오. 2000년 8월 12일 오후 3시 15분. 편지를 쓰기에는 너무나도 어둡지만 어떻게든 써봅니다. 살아남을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누군가가 이 글을 읽기를 바랍니다. 여기 9번 격실에 살아남고 싶은 인원들의 명단도 함께 적습니다. 모두에게 인사를. 절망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 해군의 흑역사이자 최악의 잠수함 참사라고 불리는 쿠르스크함 침몰 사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